안녕하세요. 자, 오늘 모트렉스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자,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모트렉스 끝까지 가지고 가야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자, 모트렉스는 어쩔 수가 없다는 거예요. 무조건 저는 시총 1조 간다고 본다는 거예요. 자, 4개의 종목에 몰빵을 한다면 성우하이텍과 모트렉스 둘 다 날라갔네요, 오늘. 자, 둘 다 날아갔습니다. 어차피 갈 놈은 간다. 여러분들 갖고 있는 종목 가는 방법이 있어요. 자, 가는 걸 알려드릴게요. 보유 종목인데 안 갈 수도 있고 갈 수도 있어요. 가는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좋아요 눌러주시면 돼요. 좋아요. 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이거 제가 좋자고 하는 게 아니라 물론 저도 좋죠. 하지만 좋아요를 누를 때 그 마음가짐, 이게 사람이 돈을 벌 때 욕심에 눈이 멀어요. 그러면 뭐가 되냐? 누군가를 탓하게 되고 막 급해가지고 그 돈을 못 벌면 눈에 혈안이 돼가지고 인간도 못 알아보고 가족도 못 알아보고 친구도 못 알아보고 정신이 나가버려요. 세상은 그런 사람들을 구제할 마음이 없습니다. 좋은 마음으로 이 돈을 벌어서, 여러분들 전 그래요. 사실 돈을 벌어도 좀 쓸데가 없긴 해요. 뭐 물론 컴퓨터 좋은 거 사고 노트북 좋은 거 사고 저는 그런 욕심은 좀 있어요. 뭐 어떤 기계에 대해서 책이라든가 기계라든가 이런 거를 좀 저는 좀 아끼지 않고 좀 사는 편인데 사실 뭐 딱히 뭐 살 건 별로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뭐 장비 탓 뭐 이런 걸 하는 사람은 아니긴 한데 요즘 너무 좋은 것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그런 욕심은 있지만 돈 쓸 데도 별로 없습니다, 사실은. 자, 여러분들 돈이 저희 아버지가 옛날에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돈에는 마가 껴있다. 돈을 쫓으면 달아난다. 항상 그 소리를 했어요. 어렸을 때 저희 아버지는 항상 저한테 똑같은 말을 계속 하시는 분이에요. 남에게 강요하지 말아라. 급하지 말아라. 제가 학교를 늦게 가고 막 지각할 것 같아서 막 이제 서두르거나 어머니랑 이제 왜 학교 늦게 간다고 막 그러신, 보통 어머니들은 막 달달거리셔요. 그런데 우리 아버지는 뭘 하시냐면 가다가 사고 나면 모든 게 멈춘다. 천천히 가라. 늦어도 된다. 오늘 하루 학교 안 가도 된다. 천천히 가고 사고 나지 마라. 돈도 그래요. 빨리 버는 거 중요하지 않다. 언젠가 돈을 벌 것이고 돈을 쫓다 보면 마가 껴 있어서 그 돈이 문제가 아니라 패가망신을 할 수가 있다. 조심해라 항상. 늘 그런 말을 했어요.
그것을 제가 나이가 참 많이 먹고 시행착오를 많이 하고 나서 그 아버지의 말씀이 굉장히 많이 내 이 마음속에, 저는 예전에 그런 생각했어요. 제가 어렸을 때는 부모님이 많이 돈을 못 버셔가지고 힘들었어요. 그러다가 나이가 이렇게 제가 차면서 부모님들도 잘 되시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희 부모님 늦게 잘 되셨죠. 빨리 물론 뭐 노력과 이런 건 말을 했지만 계속 꾸준하게 성실하게 노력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저희 부모님도 그랬겠죠. 돈을 쫓았고 막아 꼈었고 망해 봤었고 그러셨겠죠. 그러니까 그 깨달음이, 어떤 말씀이 저한테 들어올 때 제가 어릴 때는 그냥 듣고 흘렸던 그런 내용들인데 시간이 지나 보니 정말 그런, 저는 이제 부모님한테 참 그런 걸 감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어떤 제가 성실하게 어떤 욕심을 버리고 정직하게 살 수 있게 도와준 고마운 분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항상 나쁜 길로 가지 않고, 제가 어렸을 때 저는 나쁜 놈이었어요. 사실 저는 나쁜 놈이에요. 성질도 안 좋고 제가 하고 싶은 걸 안 하면 직성이 안 풀리는 사람이에요. 지금도 그래요. 하지만 나쁜 짓은 안 합니다. 자, 여러분들 모트렉스 보세요. 모트렉스 때문에 인생 망했다, 힘들다, 이거 갖고 있어도 되냐, 별의별 말이 다 나왔어요. 이 시기에. 지금 모트렉스에 대해서 이 시간이 지나 보니 어떤 분들만 남았을까요? 이게 딱 엉덩이처럼 생겼네요. 엉덩이 무거우신 분들만 살아남아요. 이게 지금 몇 프로 하락인가요? 한번 볼까요? 자, 몇 프로 하락입니까 이게? 한 30% 하락했네요. 고점 대비 30% 하락하니까 다 없어졌어요. 그런 분들이. 이거 지금 더 사도 되냐? 그분 한번 다시 한번 저한테 말해보세요. 이쯤 오면 또 얘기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은 정말 이 좋은 종목은 진짜 안 떨어져요. 이때도 계속 안 떨어지고 올라갔어요. 그런데 이게 떨어질 때는 공포 분위기를 연출을 해야 되는데 시장 하락밖에 없어요. 시장 폭락에 어떤 기운을 주는 거예요. 자, 과거에도 똑같았어요. 예전 테이퍼링 처음 나올 때 2020년도 9월에 테슬라데이 나오면서 전 종목들이 막 마이너스, 그때 얼마나 공포였는지 아시잖아요. 다 똑같아요. 자, 코스닥 그때가 언제입니까? 그때가 아마 여기에요, 여기. 자, 여기에요, 여기.
왜 이러냐면, 자, 이게 왜 이럴 수밖에 없냐면 요걸 좀 이렇게 가볼게요. 코로나 폭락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쭉 올라오다가 지금 이게 2020년 9월이죠. 여기서 진짜 힘든 구간이었어요. 왜? 이거 보세요. 지수가 계속해서 이렇게 빠질 때 개별 종목들이 얼마나 많이 빠졌나요? 자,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기에는 야, 이때는 견딜 수 있었지. 그건 개소리입니다. 그때도 똑같았어요. 그때도 똑같았습니다. 자, 900포인트 대비 800 아래까지 빠진 거는 이거 단기간에 이것도 굉장히 많이 빠진 거예요. 지금 와서 1000포인트가 넘어서 이렇게 막 지금 보시면 1000포인트가 넘게 갔다가 뭐 800, 700 와서 그렇지만 그때 당시에 여기 900 대비로 해가지고 이렇게 쌍바닥 나온다는 어떤 강한 공포가 밀려들었던 순간이에요. 이때. 이것이 페이크고 공포가 있었어요. 하지만 시장 끌고 올라갔어요. 그 공포를 한번 이겨낸 사람들이 이거를 먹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나왔어요. 하락이, 코스닥이. 지금 이제 요걸로 가야죠. <clears throat> 하락이 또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그랬죠. 여기서 조금 빠지나 조금 오르나 여기서 신경 쓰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미 맞을 만큼 맞은 단계까지 왔잖아요. 이미. 여기서 조금 빠지나 안 빠지나 이게 문제가 아니라 여기서부터는, 자, 주식은 오르면 내리고요. 내리면 올라요. 오르면 내리고. 그런데 지금 내렸으니까 다시 올라가야죠. 지금 공포에 떨 때가 아니에요. 지금 모트렉스 딱 보세요. 자, 급등을 했으니까 급락이 있었고, 제가 옛날에 그런 말씀 드리잖아요. 급등이 있었으면 급락이 나올 수 있다. 급락이 나오면 언제든지 급등이 나올 수 있다. 이걸 항상 주식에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왜? 왜일까요, 이게? 주식이 여러분들 공매도 폐지 요거 말하잖아요. 여러분들 공매도 폐지. 큰 의미 없어요. 공매도 없다고 올라갈 것 같아요, 주가가. 오히려 공매도가 없으면 여러분들 인생 망하는 사람들 아주 엄청 많아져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공매도로 인해서 뭐 인생이 망하고 그게 아니에요. 잦은 매매, 몰빵 매매, 신용 매매, 여러분들 잘못된 투자 습관 때문에 여러분들이 망한 거지, 지금 안 망하신 분들은 이런 짓거리 안 해서 안 망하고 지금 시드가 남아있어요. 이거 하는 순간 시드 없어요. 계좌 녹아버려요. 제가 안 해봤을 것 같습니까? 저도 욕심에 이 짓거리 해본 적 많아요. 예전에. 제가 2015년 16년도에 이 짓거리 엄청 했어요.
물론 돈도 벌고 까먹기도 하고. 자, 그런데 이게 제가 실제로 돈을 벌기 시작했던 건 이제 2017년도 상승장, 그리고 2018, 19, 20년도 때 어느 정도 견디면서 좋은 종목을 3년간 모아갔어요. 그게 또 이제 21년도에 굉장히 좋았고, 그런 것들로 실제로 큰 돈을 버는 시기는 좀 정해져 있어요. 나머지는 그냥 견디는 거예요. 1년이 지나든 2년이 지나든 원래 그렇게 주식 투자하는 겁니다. 자, 지금 모트렉스는 제가 시총 1조를 간다고 했죠. 월봉 한번 보세요. 정말 깔끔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평생 오르지 못할 나무를 올랐다가 맞고 더 크게 간다. 자, 지금 월봉도 이렇지만 주봉도 보세요. 지금 이거 뭐 한 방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니까요. 기업이 어떻게 이렇게 기업이 좋은데, 여러분들 이거 늘 그렇다 그래요. 이 모트렉스 여러분들 중에 이러신 분들, 여기서 매수하셨던 분들 여기서 물 한번 타시면 되는데 이걸 못한다니까요, 여러분들이. 왜? 이 모트렉스가 뭔 종목인지를 모르니까. 모르는데 이거 어떻게 여기서 매수합니까? 이렇게 뭐 지하실이 있느니 좋은 종목에서 자꾸 지하실 지하실 찾으니까. 그리고 실제로 지하실 간다 그러면 진짜 제대로 매수하세요. 기업을 알면 매수할 수 있다니까요. 저는 진짜 아무리 내려가도, 인생 걸고 아무리 내려가도 다시 살 수 있는 종목 4개 뽑아냈어요. 이거는 폭락을 해도 제가 모아갈 수 있는 종목들이라는 거예요. 자, 모트렉스 벌써 딱 7% 와버리니까 그동안에 하락을 해서 저는 그냥 느껴져요. 이렇게 내려왔을 때 이 구간이 30% 정도 되면 여기서 매수했던 사람들은 여기서 다 날아 없어요. 안 갖고 있다니까요, 주식을. 제가 옛날에 휴림로봇 때 그랬잖아요. 휴림로봇 때. 왜 제가 여기서도 그럴 거예요. 휴림로봇 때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하지 말아라. 자, 보세요. 이게 시간이 지나서 여기를 뚫고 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clears throat> 여기까지 왔을 때 이 구간, 특히나 이 구간까지는 그래요. 이 구간에서 한 번 더 해먹은 건 괜찮다 이거예요. 그런데 여기 이 구간, 지금 이 구간에서 매수자들, 이 사람들이 견딜 수 있는 주식이라는 게 이걸 견딜 수 있게 만들지 않아요. 이게 이렇게 빠졌다고 해서 이 사람들이 견딘다, 여기 있다고 해서 견딘다, 그게 아니에요. 여기서 매수하는 사람들은 정신이 나간 거예요. 욕심에 눈이 멀어서 정신이 나갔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하시는 사람들은 당연히 망할 수밖에 없어요.
<clears throat> 어떻게 주식을 이 1,000원에서 4,000원, 5,000원 올랐는데 여기서 어떻게 매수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여기서 갈 수도 있었고 한 번 더 팠다가 여기서 이렇게 했다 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게 8,000원, 9,000원 갈 때까지 못 기다린다니까요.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은 최소 여기서는 매수를 했어야. 자, 지금 이거를 절반으로만 나눠도 이 구간 중에 절반으로만 나눠도 한 요 정도 되잖아요. 요 정도. 그러면 최소한 급등이 나오기 전에 여기서 매수를 해서 매도를 했다면 그래요, 잘했어요. 하지만 이 구간이 아니고 이 윗 구간에서 이 절반으로 나눴을 때 이 윗 구간에서 산 사람들은 어차피 이 시장을 못 견디게끔 만들어요. 자, 모트렉스 똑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 바닥에서 저희는 이게 모트렉스도 한 45% 수익 나왔죠. 이렇게 내려왔어요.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은 이미 정신이 나간 거예요. 하락할 수 있다는 우려는 전혀 생각도 안 해요. 왜 그런지를 저는 모르겠어요. 제가 시가총액 1조 간다고 했어요. 하지만 주가가 이렇게 갑니까? 그런 종목은 없어요. 이 바닥에서 시총 막 200억에서 점상 3번 4번 터지는 것들은 이해돼요. 하지만 시총 1조 가는데 옛날에 그랬잖아요. 덱스터 보여드리면서 덱스터가 시총 1조 갈 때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렸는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요거 보시면 요거까지 이 구간 보세요. 여기 이 구간 뚫고 나와갖고 신고가 여기서부터 찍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여기 지금 몇 주예요? 3월부터 7월까지 지금 6개월이에요. 6개월. 6개월을 이 고점에서 횡보, 이때는 고점, 여러분들 이거 저점으로 보이죠? 그때 가면 높아요. 그때 가면 이런 차트예요. 지금 모트렉스가 여기 갔다가 여기 왔나, 여기 왔다가 여기 갔나, 그런 단계라는 거예요. 이 기간 견뎌야 한다는 거예요. 보통 종목이 그렇게 쉽게 주지 않아요, 수익을. 정말 엉덩이 무겁게 보유한 사람들만 먹게끔 줘요, 수익을. 자, 이것도 똑같아요. 또 오를 듯 하다가 또 빼고, 시장이 지금은 좋아 보이죠. 하지만 내일 또 기사가 어떻게 나오면서 나스닥이 3% 빠지면서 또 음봉 나오고, 여기 고점, 예를 들어 오늘 시외상 나왔다고 칩시다. 지금 뭐 잘 모르겠지만 시외로 오르고 또 쭉 빼갖고 여기까지 또 뺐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또 지금 매수하신 사람들 또 팔아요.
이 파동 몇 번 유지하다가 날아가면, 자, 예전에 저기 이수화학을 제가 언제부터 추천했나요? 제가 실제로 추천했던 건 여기서도 추천했었고 여기서도 추천했고 여기서도 추천했어요. 계속 저는 추천했어요. 왜? 여기 다 저평가다. 여기 뚫고 올라가면 새로운 시세가 펼쳐질 것이다. 이렇게 저는 주식을 보고 가는데 그때 당시에, 자, 이 주봉이에요. 심지어 제가 여기서 갈 수도 있어요. 여기서도 갈 수 있어요. 여기서도 갈 수 있어요. 하지만 한 번, 두 번. 그동안 개미들은 작살이 나는 겁니다. 이게 개미털기예요. 매집을 하고 이렇게 바닥까지 빼죠. 또 바닥까지 빼죠. 매집, 또 바닥까지 빼죠. 이게 시간이 지나보면 마지막으로 이만큼 개미털기. 자, 매집은 이만큼 들어갔고 개미털기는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여긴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고 여기는 거래량이 없죠. 이 구간이 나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디까지 갔어요? 지금 22,000원에 지금 시총 6,000억이잖아요. 그럼 한 거의 9,000억까지 간 거예요. 거의 1조를 이수화학도 3,000억에서부터 3배 갔어요. 모트렉스도 이렇게 갈 겁니다. 절대 여러분들 쉽게 그냥 아무나 먹게끔 주지 않아요. 평생 오르지 못할 나무를 지금 오르고 있는데 급등이 탁 맞았어요. 여기서 올라갈 때 됐다. 이거 지워버려야 된다 했어요. 올라갈 법했다 맞고 더 크게 간다. 크게 갈 때까지 엉덩이 무겁게, 이거 1조 9천억에서 1조 되면 팔아요. 9천억이나 1조 되면 정리하세요. 그때까지는 천천히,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시총이 4천억이니까 한 7천억 가면은 뭐 절반 매도 해줘도 되고, 뭐 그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는 거고, 이 매매는 자기가 알아서 하는 겁니다. 뭐 저한테 뭐 매매를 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없어요. 어차피 여러분들이 하는 거니까. 자, 모트렉스 제2의 덱스터, 제2의 이수화학이 될 황금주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